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물차 댓글 소통 시간입니다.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전국구 영업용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네, 대표님 이번 주 댓글에는요. 곧 명퇴하고 1톤 화물 시작해보고자 맘 먹다가도 걱정이 엄습해 마음 접고 점점점 무한 반복입니다 이랬는데, 이분은 화물차 하고는 싶은데 또 걱정도 많고 이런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경기가 이러다 보니까 내가 해가지고 아이 잘못되면 다시 팔고 그 과정을 다시 되풀이할 것 같으니까 겁이 나는 거죠. 근데 너무 겁내지 마시고 선탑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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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탑을 하셔가지고 본인 적성에 맞을 수 있는지도 볼 수 있고 이런 방법도 배우면은 그런 걱정은 좀 사라질 것 같아요. 예, 예.
네. 아무래도 화물업계에 종사하지 않은 분이 새로 진입하려고 그러면 이런 마음 드는 것도 사실이죠.
당연하죠. 예, 예.
네. 대표님, 선탑 그 용어 좀 설명해 주세요.
선탑이라는 것은 본인이 초보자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옆에 베테랑 기사를 옆에 타고 가면서 베테랑 기사가 하는 노하우를 그대로 배울 수 있는 방법이에요.
네.
이러는 방법이나 콜 찍는 방법이나 도로나 이걸 전반적으로 다 가르쳐 주는 거죠. 선탑자가. 예, 예.
네. 그 선탑 아무 데서나 해볼 수 있어요?
지역에서 선탑하는 데는 없고 제가 대한민국은 최초거든요.
네.
제가 선탑 제도를 만들어 가지고 지방에서도 좀 올라오세요.
네.
수도권에서 많이 오는데 저희가 사는 인천이 아니고 서울, 의정부 지방에서도 많이 올라와요. 선탑이란 게 뭔지 선탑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하면은 저희가 차 파는 목적이 아니고 저희도 영업 목적으로 하지만은 아무래도 이분들은 도와준다는 입장에서 저희가 많이 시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네.
예, 예.
선탑 해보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예, 네이버에 들어가서 전국구 영업용 갈산상사를 치시거나 전국구 영업용 이원복이 치면은 제 연락처가 나오니까 연락처를 전화를 주시면은 저희가 선탑자하고 미팅 날짜를 잡아가지고 톡으로 다시 보내드리면 그 날짜에 오셔가지고 선탑 받으시면 돼요.
네.
예, 예.
선탑할 때 돈 좀 내야 돼요?
선탑할 때 선탑비는 전혀 받지 않고 제가 일정 금액을 그 기사분님한테 드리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선탑 하실 때 어차피 점심시간이 걸리잖아요.
네.
점심시간 걸렸을 때 기사분님 점심만 함께 사주시면 돼요. 예, 예.
네. 선탑비는 따로 없고 혹시라도 점심시간 걸리면 식사비만 좀 내면 된다 이런 얘기인가요?
같이 먹는 밥값만 내시면 된다는 얘기죠.
아, <laughs> 네, 네, 네.
예, 예.
대표님, 화물 초보자가 왜 선탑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그것 좀 설명해 주세요.
처음에 시작하는데 막막하잖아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차만 덜컥 사가지고 적응을 못 해가지고 6개월 세워놨다가 다시 팔러 오는 사례를 제가 종종 봤거든요. 그래서 그런 폐단을 없애기 위해서 일단은 본인 적성에 맞는지 한번 체험을 해보시란 얘기예요.
네, 맞습니다.
체험을 해보고 아, 나는 할 수 있다 생각했을 때 그때 가서 차종 선택하셔도 늦지 않고 그때 가서 결정을 하시란 얘기죠.
네.
예.
이분처럼 혼자 고민하지 말고 대표님 같은 매매 상사에 와서 상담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요, 이런 제도가 있으니까 몰라서 그랬을 거예요. 이런 제도가 있으니까 한번 활용해 보세요.
네.
예.
네. 이 댓글 다신 분 누군지 모르겠는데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대표님하고 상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댓글은요. 내 생각 사장님 생각과 같습니다. 업주가 국가에서 주는 웹번호에다 오더를 올리면 전국 지역 화물차에게 볼 수 있게 하고 잡게 하면 됩니다. 이랬습니다. 이 맞는 얘기 아닌가요?
충분히 가능한 건데 실행하려고는 의지가 없고 주체가 없다는 얘기죠.
네. 네.
조합에서 만약에 제대로 된 조합장 같으면은 충분히 이 제도를 활용해서 기사분님들 편의를 봐줄 수 있는데 지금 조합 자체가 젊은 조합장들이 한 분도 없어요.
네.
젊은 협회장들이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한 사람이 그 자리에서 20년, 30년 조합장직을 차고 있으니 무슨 발전성이 있어서 이런 제도를 만들 수 있겠냐고요.
네. 저희들도 누누이 얘기하지만 IT 강국인 우리나라에서 이 플랫폼만 만들어주면 화주와 차주가 직접 연결해서 화물 운송하면 될 것 같아요.
충분히 가능한 건데 전문가가 이것도 없는 거죠. 예.
네. 이런 운영하는 부서를 갖다가 화물협회 밑에다 둔다든지 국토부에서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그죠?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네네. 다음 댓글은요. 주선사만 욕할 게 아닙니다. 주선사들이 20에서 30% 운송료를 내려 올려도 차주들이 다투어 잡아가는데 누구를 탓하겠습니까? 손주들 과자값 벌려고 나왔다고 말씀하시는 대선배님들 제발 부탁드리는데 죽기 살기로 생업으로 일하고 있는 차주들 생각해서 콜 잡았으면 합니다. 그랬는데 운송료를 낮춰서 올려도 이렇게 막 화물기사님들이 그걸 잡아가지고 하니까 이걸 안타까워서 올린 것 같아요.
그렇죠.
그죠?
속 터지는 거죠. 실질적으로 가는 거리 계산에서 기사분님들은 다 금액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쉽게 말해서 인천에서 대전 가면 얼마 정도 받아야 최선성이 있다 그러는데 거기에 턱도 없이 나오는 가격에 주선사에서도 그걸 악용을 하는 거예요.
네.
던져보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10만 원에 가야 되는데 8만 원에 던져보고 기사분들이 잡어? 그래? 그러면 다음에는 7만 원. 7만 원에 잡어? 그러면 또 금액이 자꾸 낮아지는 거야.
네.
이게 최저 단가가 되는 거죠. 5만 원에도 던져서 그래도 가? 그러면 금액이 더 자꾸 낮아지니까 적정 금액을 받고 가라는 얘기죠. 예, 예.
네.
이걸 잡아서 가는 화물차 기사님들을 뭐라고 할 수 없는 게 이분들도 생업으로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잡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심심풀이로 나와서 이러는 기사분들은 거의 없어요.
네, 네.
생계에 밀접돼서 생계를 위해서 나와서 하는데 주선사에서 너무나 과하게 장난질을 하는 거죠. 정정 금액, 적당한 금액을 적해서 보내야 되는데 기사들이 잡아서 가니까 금액을 자꾸 더 낮추는 거예요. 예, 예.
네. 그래서 저희들이 계속 미터기 달자고 했던 것도 화물차 기사들끼리 싸울 일이 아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미터기 달고 적정 요금을 받으면 이게 해결되는 문제니까 저희들이 계속 주장했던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이 화물 단가라는 게 주선사 단가에 의해서 움직이니까 이게 잘못된 거예요. 정부에서 키로수 대비해서 데드라인을 딱 정해가지고 그걸 내려보내서 이 금액 이하로는 주선하지 마라.
네.
그런 식으로 공문을 내린다든가 뭐가 내려가서 획기적인 방법이 생겨야지 주선사에 맡겨놓으니까 주선사들이 엿장수 가위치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몇 번 치든 간에 상관이 없잖아요. 그런 시스템으로 지금 가기 때문에 이런 폐단이 생기는 거예요.
네.
데드라인이 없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다음 댓글은요. 오늘처럼 눈 많이 오는 날 단가로만 쭉 가면 괜찮을 듯 하네요. 그랬는데 눈 많이 오면 운송비가 좀 올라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눈 많이 오거나 비가 오면은 일단은 이러려고 나오는 기사분들이 적게 나오잖아요.
네, 네,
이러는 것보다 사고 나서 들어가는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니까 차라리 쉬어버리는 거죠.
네,
근데 눈 많이 오는 날 오다 몇 분 더 받는 것보다도 차라리 저 같은 경우에는 눈 많이 오고 이런 날은 쉬시는 게 더 돈 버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괜히 돈 좀 더 준다고 가다가 위험 부담 안고 가는 것보다 그렇게 급박하지 않으면은 쉬시란 얘기죠.
네,
어차피 그 일은 그날 못해도 다음날 다 그 오다는 다시 내려질 수밖에 없는 거라고. 예, 예.
네. 다음 댓글은요. 주선사의 갑질이 너무 심하네요. 선착불의 경우 수수료 보면 참 허탈합니다. 회사에서 받으면서도 수수료 올리는 것 보면 기가 차죠. 회사에는 가격 절대 말하지 말라고까지 문자 보내주네요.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선착불의 경우 수수료가 이 문제가 많습니까?
그러니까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주선사에서 10만 원짜리 오다를 받으면은 정상적으로 자기네 일정 금액 수수료만 떼고 그걸 오다에 오픈을 시켜서 보내야 되는데 일단은 칼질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네.
10만 원짜리 오다가 10만 원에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거기에서 자기네들이 일정 금액을 또 짝뚝 자르는 것보다 칼질이라고 그러잖아요. 일정 금액을 자르고 그걸 오다에 띄워서 가면서 그 오다 금액대로 가는 게 아니고 거기에 또 수수료를 또 받잖아요.
네.
이게 두 번, 세 번 칼질을 하니까 기사들한테 돌아가는 몫이 적다는 얘기죠. 그리고 떳떳하지 못하니까 금액을 오픈하지 못하는 거예요.
네.
자기네들이 너무나 폭리를 취하니까.
맞습니다.
이분 댓글에도 있는 것처럼 회사에는 가격 절대 말하지 말라고까지 문자 보내주네요 그랬는데 이거 숨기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또 뜯으면 왜 그 금액을 오픈하지 말라고 그러겠냐고요.
네. 아, 이 주선사하고 이거 서로 상생이 됐으면 좋겠는데, 아, 해결책이 없으니까 진짜 저희들도 답답합니다.
주선사를 체계적으로 주선사 관리법을 만들어야 돼요.
네, 네.
만들어가지고 주선사 수수료율을 정확히 정해서 데드라인을 정하고 정부에서도 운반비에 대해서 그 지표를 만들어가지고 키로수 대비 중량 대비해서 그 정확한 데드라인이 나와서 그 데드라인 안에서 주선을 하게끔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주선사 같은 경우는 일정 금액을 공탁을 해야 돼요.
네. 네.
공탁을 해서 만약에 일을 보내서 그 금액을 현장 결제가 안 되면은 주선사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네.
자기네들이 공탁 금액에서 그 돈을 내고 추후에 문제는 그 사람 주선사에서 화주들한테 돈을 받아야지 기사들한테 전가를 시키지 말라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돈이 있는 그 주선사들이 주선을 해야 이런 여러 가지 폐단도 좀 줄어들 거니까, 그죠?
그렇죠. 결제도 못하는 주선사 무슨 필요가 있냐고요. 일 보냈으면은 그 금액만큼은 분명히 100% 책임을 져야 그게 진짜 주선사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아, 좀 잘 상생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정부에서 좀 개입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댓글은요. 기름값과 차 수리비 좀 잡아주세요. 차 수리비가 한 달 40씩 나갑니다. 포터 이랬는데 기름값하고 차 수리비가 많이 나가나 봐요.
제가 그러니까 전에도 말씀하셨다시피 유류 지원을 지금 미터 정하지 말고 풀로 해주고, 그 다음에 화물 하시는 분 차주분님들한테 지금 디젤값이 쉽게 말해서 천몇백만 원, 천몇백 원 하는데 그 금액대를 천몇백 원 받지 말고 거기서도 50%를 자르라는 얘기예요. 1,000원이면 500원만 받고 500원에서도 움직이는 만큼 차량 유류 보조 지원을 해주라는 얘기죠.
네.
그래야 채산성이 맞고, 지금 운반비 안 올려주고 있잖아요, 정부에서. 그러니까 유류대라도 지원을 해줘서 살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된다는 얘기죠.
네.
그리고 택시 같은 경우는 복지매장이라는 게 있어요. 복지매장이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택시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저렴하게 경정비를 받거든요. 근데 화물차는 화물 복지매장이라는 게 없어요.
네.
이게 화물하고 택시하고 너무나 편향적으로 차이가 난다는 얘기죠. 이게 정부가 지원을 잘못하는 거죠. 평양성을 두지 말고 똑같은 조건에서 봐주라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물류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런 데는 왜 그 유류 지원을 풀로 안 해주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평양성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어떻게 보면 화물을 하시는 분들을 더 지원을 해줘야 이게 경제의 원동력이잖아요.
네. 네.
택시 같은 경우는 승객을 실어 날리는데 이건 대중교통도 있고 다 있지만은 화물은 화물을 하시는 분들이 실어 날리지 않으면은 이 물류가 대란이 나잖아요.
네.
대란이 나도 그때만 땜빵식으로 땜빵하고 다음에 돌아서면 또 그 타령이잖아요.
네. 참 안타깝습니다.
다음 댓글은요. 교통부는 화물기사들 신경도 안 쓴다. 화물기사는 호구 그랬는데 이걸 갖다가 좀 약간 이분은 빗대가지고 얘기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화물차 하시는 분들이 쉽게 말해서 지금 대폐차를 끊는 과정에서도 화물 남발을 가지고 내가 전기차로 갔다. 전기차에서 다시 다른 차로 옮기고 싶어도 전기차는 전기차로밖에 못 게 만들어 놨잖아요.
네.
이게 참 불합리한 거예요. 택시는 그러지 않잖아요.
네.
왜 화물만 국회에 그렇게 국한을 시켜가지고 규제를 두냐 이거죠. 전기차로도 갈 수 있고 디젤차로도 갈 수 있고 LPG차로 갈 수도 있고, 냉동이라 해서 냉동으로만 가게 만들지 말고 냉동에서 카고로 놓고 카고에서 냉동으로 가고 기사분님들 편리를 봐줘야지, 이런 걸 규제를 만들어서 자꾸 규제를 하는 그 자체도 교통부가 잘못되는 거예요.
네. 전기차 얘기 나왔으니까 제가 한마디 좀 하겠습니다. 혹시 국토부가 앞으로 수소차 얘기를 많이 띄우더라고요. 화물차에서. 그럼 화물차, 수소차가 막 이렇게 조금 나오기 시작하면 번호판을 막 내줄 가능성도 좀 있을 것 같은데 대표님 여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에 전기차 나왔을 때 지자체에서 전기차라고 해서 전기차 번호판 내줬잖아요.
네.
내주면은 내준 만큼 기사분님들한테는 고통이에요.
네.
그만큼 경쟁자가 더 늘어난다는 개념이죠. 수소차 사 있다고 해서 전기차를 왜 내주냐고요. 그건 잘못된 거죠. 전기차 있다고 해서 번호판 내주고, 택배 차량이라고 해서 번호판 내주고, 그러면 기존의 기사분님들 가지고 있던 재산권 침해지.
네.
이건 잘못된 정책이에요.
네.
그러잖아요.
네.
화물차도 마찬가지로 총량제에서 대수를 늘리지 말고 그 대수로 가야 우리 기사분님들도 채산성이 맞는 거죠. 경쟁력도 생기는 거고.
네. 그게 맞는데 제가 볼 때 수소차 나오면 국토교통부에서 또 번호판 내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럴 확률이 크죠.
네, 네, 그렇습니다. 다음 댓글은요. 소형 화물로 성공하려면 일단 이삿짐 플러스 인부 플러스 중량물 도비 등 피아노 대형 냉장고 힘든 일로 승부하면 가능하십니다 그랬는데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건 젊은 사람들이나 가능한 얘기지, 나이 드신 분들이 그 무거운 중량짐 실 수 없잖아요.
네, 네. 네, 네.
전문적으로 이삿짐 날르시는 분 보면 진짜 혀 내둘 정도로 대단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 네.
피아노, 그 무거운 피아노를 두 분이 들고 큰 대형 냉장고도 한 사람이 등짐을 지고 가는 거 보면 저건 힘을 떠나서 노하우가 있는데 그만큼 힘든 거죠.
네. 네. 진입하시려는 분의 나이대를 보고 이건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예.
예.
중량물 도비면 중량물 무거운 걸 갖다 옮겨야 되는데 60 넘어서 퇴직하신 분들은 이거 못 할 것 같아요.
전문적으로 공장 이사할 때 그 도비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분들 같은 경우는 돈은 좀 될지 몰라도 지금은 경쟁이 심해서 뭐나 다 똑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어느 분야나 다 힘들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다음 댓글은요. 그리고 그 외 다른 큰 문제는요. 당근마켓에 개인차로 운송하는 게 문제입니다.
10,000원에서 2만 원 사이 가격으로도 개인 번호로 수십 명이 경쟁하더라고요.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 하얀 번호판 개인차로는 영업 활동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자가용 불법 유상행위예요.
네.
이거는 보는 즉시 112로 신고하게 되면은 바로 경찰이 출동해서 현장 조치하게 되면 현행범이에요. 이거는 보는 즉시 신고하세요.
네.
신고해서 여러분들 권익을 보호하는 거예요. 이권을 보호하는 거니까 방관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신고하세요.
네.
당근마켓에서 자가용 유상행위를 하는 것은 불법이에요.
네.
예, 예.
왜 이렇게 자가용으로 영업 활동을 하려는 거죠?
일단은 남바값이 안 들어가고 비용이 적게 들어가잖아요.
네. 네.
이분들은 세금 신고도 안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렴한 금액으로 가서 맞지만은 기존에 영업용을 하시는 분들은 유류대나 남바대금이나 다 돈 내고 사서 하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세금 신고 또박또박하고 그러니까 채산성이 서로가 형평성에 안 맞는 거죠.
네.
이건 협회에서 나서서 자가용 유상행위를 못하게 현장에 가서 지키고 있다가 불법 단속을 계속 해야 돼요. 협회에서 본인 자리에 앉아서 하루 종일 시간 보내지 말고 이런 현장에 나가서 적극적으로 단속을 해야 되는 거죠.
네. 대표님, 다음 댓글은요. 차라리 갈산상사에서 제2의 협회를 등록하십시오. 지금 협회는 한 달에 한 번 7,000원씩 뺏어갑니다. 하는 일도 없으면서 협회 탈퇴하면 불이익이 있는지요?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협회 탈퇴하게 되면은 대폐차 끊을 때 일정 금액의 돈을 내야 되고 어느 도시는 협회 탈퇴하게 되면 유가 보조도 끊어버리더라고.
네.
유류 복지카드를 신고 안 했다고 그래가지고 유가 보조도 못 받게 만드는 협회도 있고 그러는데 이 협회가 진짜 잘못된 거예요.
네.
이걸 직선제로 뽑아가지고 젊은 사람들이 들어가서 혁신을 해야 되는데 한 사람이 한 자리에 앉아가지고 20년, 30년 전 그 협회장을 하고 있으니 협회가 무슨 발전이 있겠냐고요.
네.
참 한심스러워요. 예.
네. 어떻게 이참에 대표님 제2협회를 하나 등록해야 안 되겠습니까? <laughs>
제가 나이만 좀 젊었으라도 화물차를 하나 사가지고 일은 안 하더라도 제가 아시는 분들 많으니까 협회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협회장에서 혁신을 시키고 싶은 마음도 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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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그건 안 되는 거고 여러분들 중에서 젊은 층에서 뜻이 있으면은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그걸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예, 예.
네. 아이고, 얼마나 답답하니까 이런 댓글을 올렸겠어요. 그죠? 네.
지금 극단적인 예로 봐도 그러잖아요. 협회에서 해주는 일 없이 한다는 게 협회비는 따박따박 받는데 대폐차 공문 끊어주는 거 외에는 해주는 게 없어요.
네, 맞습니다.
예, 예.
다음 댓글은요. 칼질에 싼 운송료조차 운송료 차일피일 미루다 고의 부도내고 튀어서 저도 세금은 세금대로 내고 운송료 못 받은 건수가 많습니다. 이런 문제가 빨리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원복님과 호화재TV에 감사드립니다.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거 운송료 못 받는 문제, 이것도 오늘 낼 문제가 아닌데, 그죠?
그래서 주선사가 일정 금액을 공탁을 해서 만약에 그런 사태가 나면은 그 돈으로 배상을 해주란 얘기죠.
네. 네.
지금 주선사들 공탁이라는 그 개념 자체가 없어요.
네.
그게 영세한 주선사들도 있고 대기업 주선사들도 있는데 일정 금액을 공탁을 해서 만약에 운반비가 지급이 안 되면은 그 공탁금에서 지불을 하라는 얘기죠.
네. 수수료 받으니까 그 받는 대신 화물 기사님들한테 줘야 될 운송비는 만약에 그 화주가 못 주게 되면은 주선사가 대신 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요. 그래서 공탁을 시키라는 얘기예요. 주선업을 하는데 그걸 단서조항으로 넣어서 뭐 몇 억이든지 그 금액을 공탁을 해서 만약에 화주들이 그 돈을 지급을 못하면은 그 공탁금에서 지불을 하라는 얘기죠.
네. 네.
주선사에서 자기네들 수수료 받았으니까 그 금액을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다음 댓글은요. 화물차 쯔쯔, 한국 경제 완전 무너져서 물량 없고 콜 비용 쓰레기라 지금 초보자로 할부 끊어서 시작하면 몇 달 후 대출 못 막아서 차 뺏기고 신용불량자 됨. 내가 여럿 봤네요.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지금 화물 경기가 많이 안 좋다는 그런 얘기 같은데, 그죠?
예, 그런 분 저도 주위에서 많이 봤거든요.
네.
대형차일수록 심한데 대형차 같은 경우는 금액이 크잖아요.
네. 네.
결국은 할부금도 못 내가지고 할부 회사에서 압류 들어가지고 그 차 뺏기는 거 저도 몇 번 봤어요.
네.
그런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초보일 때가 위험한 거죠. 그죠? 일거리도 잘 없는 데다가 그렇게 되면 또 수입이 없는 거고, 그죠? 그런 상태에서 일머리도 없으니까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러죠. 그러고 일하고 대금도 못 받고 그러니까 차 할부금도 못 내니까 결국은 차 뺏기고 신용불량자 되는 거죠.
네. 네, 네. 차 요즘 대출 그거는 잘 나오는 편인가요?
신용 등급만 좋으면은 웬만큼만 되면은 대출은 다 되죠.
네.
예.
화물차도 그냥 대출 없이 자기 돈으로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대출 개념으로 보는 게 아니라 화물차는 처음에 살 때 할부로 산다는 거죠.
네.
할부로 사서 신용 등급이 웬만만 오면 다 주는데 추후에 그 할부금을 못 갚게 되면은 그 회사에서 집행이 돌아가지고 차를 뺏기면은 결국은 못 받게 되면은 공매 처분을 한다고요.
네네.
그러면 그 돈은 공매 처분해서 자기네들이 가져오고 부족한 돈에 대해서는 또 배상 조치가 들어오는데 배상 조치를 못 하니까 파산이 되는 거죠. 파산이 되면 신용불량자를 양산하는 결과가 되는 거예요.
네네.
예.
지금 우리나라 경기가 정말 전반적으로 다 안 좋습니다. 그죠?
예, 예.
네. 화물 들어오신 분들은 이걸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탑 제도를 많이 활용하셔서 본 적성에 맞는 차종을 선택하는 게 밥이에요. 예.
네.
다음 댓글은요. 1톤 개인 용달 노란 넘버 질문드립니다. 그러면 신차일수록 노란 넘버 구입이 더 쉬운 건가요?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신차 같은 경우는 3년 미만 영업용 번호판을 아무 차에나 다 같이 붙일 수가 있어요.
네네.
차종 선택을 하실 때 3년 미만 차량은 아무 번호판이나 다 붙일 수 있다고. 소형이면 소형 번호판을 아무 번호판이나 다 붙일 수 있는데, 연식 제한이 들어가는 것은 쉽게 말해서 2015년식 차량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번호판은 2015년 월식까지 따지는 거예요. 5월식을 가지고 있다면 2015년 5월 밑에 번호판이 갖다 올려 붙이는 거죠.
네.
그러니까 신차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죠. 번호판 구하기도 쉽고 오래될수록 번호판 구하기가 어렵죠.
차가 오래될수록 번호판 구하기가 어렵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 차보다 더 오래된 번호판을 구해야 된다는 얘기죠.
네네네.
예, 예.
그렇게 하는 이유를 좀 설명해 주십시오.
지금 정부 정책이 노후 차량을 없애고 새 차로 계속 변환을 시키는 거예요. 노후차도 그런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지금 1년에 한 번씩 검사를 받잖아요. 차량 검사를 받아가지고 통과한 차량만 지금 시내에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검사 다 통과됐는데 구태여 그렇게까지 해서 불이익을 주지 말라는 얘기죠.
네.
가격도 차량 가격도 가뜩이나 비싼데 신차로 자꾸 유도하지 말고 기존에 있는 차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기회를 줘야 된다는 얘기죠. 예, 예.
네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네, 구독자 여러분, 여기서 화물차 댓글 소통 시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호, 아재였습니다.